장수 사과, 농약 사과, 오리지널 농약 사과, 고독성 농약 사과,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. 안녕하세요. 여기는 농약의 무법지대 전라북도 장수 각골의 덕천입니다. 여기가 지금 첫 번째 줄이거든요. 아 참, 도둑놈이 하나 들어왔습니다. 이건 야네들이 꿀을 퍼가려고 지금 들어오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. 지금 끝에서 하나, 둘, 세 번째 통인데 꿀을 퍼가려고 들어온 게 아닌 것 같아요. 이 통이 여섯 번째 옆에가 저쪽인데, 그죠? 6번 통 옆에 저쪽인데, 저쪽은 깨졌거든요. 통이 바닥에 보면 밀랍 있고, 여섯 번째 통 오른쪽은 제가 안 깨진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헷갈렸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한봉입니다. 참나. 열어봐야지 어떻게 되는가? 일단 드나드는 놈은 양봉이 아닙니다. 그냥 단순한 도둑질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사를 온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별다른 낌새는 없는데, 아우 씨, 안 떨어지네. 안 떨어지네.
한봉 특유의 소리는 납니다. 촥 하는 소리가 나는데 통을 건드렸더니 촥촥 소리가 나고 지금 입구에서 지네들 집이라고 좀 방어를 하고 있는 형상입니다. 오! 밑에 거하고 달라붙어 버렸네. 소비까지 다 달라붙어 버려갖고. 자, 아직은 들어오진 않았습니다. 이 정도 벌량이면 아직은 들어오지 않은 것 같고요. 지금 현재 양봉은 사라진 지 오래고 한봉이 집 앞을 지키고 있습니다. 그러면 꿀을 가지러 오는 건지. 자, 요놈들은 아직은 집을 형성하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방어를 하고 있어요. 뭔가 준비를 하고 있다, 그 얘기가 되겠죠. 그러니까 요놈들이 방어를 할 수 있게끔 문을 좀 줄여주고, 얘네들이 활동을 이제 양봉이죠. 양봉이 공격하는 걸 막기 위해서 소문을 좀 줄여줍니다. 근데 벌량이 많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근데 이런 형상이 곧 있으면 이 안에들 대군이 들어와 버리거든요. 이렇게 되면 지네들 청소할 거 청소하고 뭐 이거저거 하고 나면 나중에 이제 대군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한봉이 지금 선두가 와서 확인하는 과정인 것 같기도 하고, 지금 양쪽으로는 전부 다 양봉이죠. 첫 번째 줄 끄트머리에서 세 번째 통이니까 나머지는 다 양봉입니다. 양봉인데 요 사이에 지금 한봉이 저그 집인 양 방어를 하고 계속해서 왔다 갔다 이동을 합니다. 이런 형태가 됐다가 어느 순간에 이사를 오게 되니까요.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장수 사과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오리지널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. 장수 사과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.